이천이십삼 년 루키 시즌 가장 뛰어난 활약을 펼친 선수는 당연히 압도적으로 쿼터백 씨제이 스트라우드였습니다. 하지만 압도적인 이 위 이 푸카 나쿠아도 엄청난 모습을 보이며 주목을 받았는데요. 오 라운드 출신의 이 리시버는 루키 시즌 All-Pro, 루키 시즌 프로볼, 루키 시즌 최다 receiving 야드, 신인왕 이 위, 전체 시즌 백오 캐치 천사백팔십육 receiving 야드, 여섯 개의 터치다운을 기록하면서 루키 리시버 최고의 시즌을 선보였습니다. 먼저 푸카 나쿠아의 특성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보면 리그 최고의 양능력을 가진 리시버입니다. Yard after catch. 짧은 패스를 중장거리 결과물로 만들어낼 수 있는 이 능력 덕에 slant route, 뭐 shallow route, 뭐 screen play 등의 이러한 컨셉들에 있어서 효과적이었고 육 피트 이 인치 이백 파운드가 넘는 이 몸을 가진 푸카 나쿠아는 뛰어난 physical과 이 body balance를 통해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패스를 잡을 수 있는 리시버입니다. 또한 그의 순간적인 폭발력은 상대를 위협하게 만들어 curl route, 뭐 red zone 이러한 상황에서의 효과적인 모습을 선보이며 훌륭한 볼 skill과 함께 매튜 스태포드의 각종 어려운 각도에서의 패스들까지 잘 잡아낼 수 있도록 만들어 주었습니다. 하지만 위에서 나열한 이 모든 스킬들은 결국 푸카 나쿠아가 좋은 리시버임을 만들어 주긴 했지만 결국 푸카 나쿠아를 훌륭한 선수로 만들어낸 것은 그의 끊임없는 투지와 경쟁심입니다. 푸카는 드래프트 당시 다양한 route를 소화하지 못하는 리시버로서 평가를 받았고 그렇기에 드래프트 오 라운드 pick에 그쳤고 실제로도 그의 route skill은 더욱 발전해야 하는 영역입니다. 그렇지만 푸카는 본인이 가진 스킬을 더욱 연마하였고 본인의 단점이라 꼽힌 route를 끊임없이 배우면서 극복하였습니다. 노력의 대명사인 팀 선배 이 쿠퍼 컵의 모습을 보면서 푸카 나쿠아는 더욱 노력을 선보일 수 있었고 위대한 리시버가 되기 위한 이러한 많은 팁들을 얻어낼 수 있었죠. 또한 최고의 리더십을 선보이며 올바른 지도와 뭐 효과적인 코칭을 선보여준 이 션 맥베이 감독 덕에 이 푸카의 장점은 더욱 극대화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럼 푸카 나쿠아가 어떻게 이 션 맥베이 감독의 offense에서 효과적으로 쓰일 수 있었는지 그의 활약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플레이는 short yard 상황에서의 YAC 플레이입니다. YAC은 yard after catch의 약자입니다. 흔히 seam route, slant route, shallow route로 대표되는 이 컨셉들은 재빨리 푸카에게 공을 안겨주고 푸카가 그 짧은 야드를 중장거리 결과물로 만드는 데 집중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seam route를 살펴보면 푸카 나쿠아에게 공을 빨리 건네주는 것은 중요하고 맞아요. 그렇지만 그가 공을 받고 그 후에 어느 정도 달릴 수 있는 공간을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니, 짧은 패스를 받자마자 수비수가 뒤에 있어서 태클을 당한다면 그건 그냥 삼 야드짜리 패스에 불과하지 뭐 칠 야드, 뭐 십 야드, 이십 야드 패스가 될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에 션 맥베이 감독은 푸카에게 빨리 공을 건네줌과 동시에 그에게 수비수를 벗겨내주면서 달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zone coverage에 대한 이해도와 spacing 창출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뛰어난 푸카이기 때문에 이 컨셉들은 잘 먹혀들었습니다. Slant route도 마찬가지입니다. 순간적인 폭발력과 좋은 ball skill을 가지고 있는 푸카는 뭐 press coverage 상황이든 뭐 man coverage 상황이든 zone coverage든 상관없이 짧은 패스를 잘 잡을 수 있었고 본인이 가진 YAC 능력을 통해 더 많이 전진을 할 수 있는 리시버이기 때문에 푸카의 slant route는 굉장히 효과적이었습니다. 또한 mesh 컨셉에서 푸카는 이 shallow crosser로 가장 효과적인 선수였는데요. 한 명의 outside 리시버가 vertical route를 통해 이 cornerback을 지어내고 그 아래로 shallow route를 타는 리시버를 보내어 이 그로부터 파생되는 spacing을 노리는 이 컨셉은 outside 리시버가 첫 번째 read, 그리고 shallow 리시버가 두 번째 read가 되는데 푸카는 이러한 상황에서 뛰어난 YAC 능력을 가졌고 이 perimeter 스피드가 굉장히 안정적이고 빠르기 때문에 또한 캐치 능력도 뛰어나고 때문에 가장 효과적인 모습을 선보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푸카는 러닝 게임에서도 효과적이었는데요. 각종 스크린과 모션 리시버의 역할을 통해서 그에게 어떻게 해서든 공을 주고 너가 알아서 해, 너가 빨리 뛰어 라는 션 맥베이 감독의 의지가 느껴졌습니다. 푸카의 형편없는 이 상대 수비수의 형편없는 태클링 정도는 가볍게 제쳐내는 이 본인이 가진 터프함과 강인함과 그리고 YAC 능력 덕분에 이 jet motion으로도 활용이 굉장히 잦았습니다. 또한 스크린 패스에서도 푸카는 좀처럼 넘어지지 않죠. 어느 정도의 공간만 있으면 금방 이 폭발력을 드러내는 선수이기 때문에 맥베이 감독의 뭐 favorite screen play인 뭐 slip screen 컨셉 그리고 뭐 tunnel screen 컨셉 이런 것들을 많이 소화해냈고요. 이처럼 푸카는 직선, 수평 상관없이 모든 상황에서의 스피드와 이 스프린트 능력을 가진 강점을 가진 선수라는 것을 증명해냈습니다.
이처럼 폭발력을 가진 푸카는 상대 코너백에게 위험 인물이 되었습니다. 푸카가 가진 폭발력이 직선으로 표출될지 아니면 수평으로 표출될지 아니면 뭐 vertical 아니면 short yard 어떠한 상황에서 터질지 모르기에 푸카는 더욱더 위협적인 선수가 될 수 있었습니다. 상대 코너백이 이 bail 테크닉을 선보여서 뭐 많은 쿠션을 벌린다면 푸카는 쉽게 curl route를 통해 이 코너백에게 등을 돌리면서 다시 캐치를 쉽게 따낼 수 있었고, 상대가 뭐 press coverage를 한다 그러면 그가 가진 physical을 통해서 상대 선수를 가볍게 제치며 쉽게 go ball을 따낼 수 있었습니다. Red zone 상황에서도 이 푸카는 좋은 physical과 폭발력을 바탕으로 상대를 주저하게 만듭니다. 그가 뭐 red zone에서 뭐 corner route를 타면서 일 대일 뭐 back shoulder throw 이런 것들을 잘 따낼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어 리시버는 어 잠깐만, 이렇게 일 대일로 강하게 오면 내가 좀 불리한데 이렇게 경계를 하지만 반대로 이 푸카는 이 숏 패스를 통해서 가볍게 터치다운을 만들어냅니다. 이처럼 운동 능력을 바탕으로 강점을 보여준 푸카는 이 본인의 약점으로 꼽히던 route에서도 큰 발전을 선보이는데요. Spacing에 대한 이해도를 바탕으로 하여 inbreaking route를 발전시켜 효과적인 모습을 선보였습니다. 맥베이 감독은 푸카가 침입할 수 있는 공간을 설계하면서 푸카가 쉽게 중장거리 상황에서도 캐치를 할 수 있게 도와주었습니다. 경합되지 않게 오픈 찬스들을 연출시켜 준 것인데요. 푸카가 가진 스피드와 그의 컨셉에 대한 이해도를 통해 route가 조금은 미숙하더라도 언제든지 활약할 수 있는 무대를 마련해 준 만큼 푸카는 좋은 캐치를 통해 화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언제든지 뭐 play action, offense와도 연결이 될 수 있고 더욱 그가 발전을 하여서 deep crossing route 상황에서도 활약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었습니다. 푸카가 가진 이 수평 스피드, 공간 창출 능력, 컨셉에 대한 이해도, ball skill, 그리고 YAC 능력을 통해 각종 cross 컨셉들을 선보였고 푸카는 여기서 물 만난 물고기처럼 대활약을 선보일 수 있었습니다. 푸카가 더욱 쉽게 release를 할 수 있도록 이 맥베이 감독은 각종 스위치 컨셉들을 사용하며 뭐 free release 그리고 open chance 이런 것들을 만들어 주기도 하였습니다. 이처럼 푸카는 이 맥베이 감독의 좋은 쓰임과 더불어서 리그에서 가장 효과적인 리시버가 될 수 있었습니다. 모범이 되는 선배 쿠퍼 컵 덕분에 이천이십사 년 시즌도 더욱더 발전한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기대되는 푸카 나쿠아, 다음 활약이 더욱 기대가 됩니다.